자, 자, 오늘은 그 서울 이공삼삼이라는 게임인데 핵전쟁으로 폐허가 됐대요. 네. 오이, 잠깐만, 이거 패드립 아니니? 부모님, 오, 잠깐만, 어, 잠깐만, 어, 일단 그렇다고 하자. 십팔 년 전에는 누, 당신이 태어났다. 이천삼십삼 년에 십팔 년 전이면은 이천십오 년도인가? 어, 자, 요렇게 됐는데, 어, 도대체 왜 핵전쟁이 일어났을까? 굶주리거나 너구리 같은 겁을 줬는데 의지하면서 공청제를 튼튼하고 안전하게 지켜냈다. 경비를 서고 사냥하는 농사를 짓고 아이들은 평화롭게 사, 살아갔다. 난 친구가 별로 없다. 뭐야, 은신술? 뭐지? 물 한 잔 마시고 바로 얘기해준대. 어, 근데 진짜 이천삼십삼 년에 핵 터지는 거 아니야? 어, 그런 말 하면 안 되지. 이런 세상은 음악만큼 듣기 힘든 게 없죠. 이야기는 열여덟 번째 생일. Surprise parties. 엄마, 아빠? 아이고, 멘탈, 씨, 멘탈. 어, 나도 멘탈이다, 씨. 한 몇 명 죽는 건 놀라지만 안겨줬다. 다음. 범인을 했고 문을 닫았다. 당연히 학교는 금지, 문 닫았겠지? 부동산 아저씨는 도심으로 찾아갔고 직접 떠나서 범인을 잡겠다고 했을 때 마을 사람들이, 아, 뭐 이렇게 길어. 자, 살아남으려면 어떻게든 쓸만한 걸 모으고 능력을 길러라. 명심하겠다. 자, 마을 사람들은 인사를 마친 뒤에 콘크리트가 우겨진 서울의 폐허를 향해 발걸음을 디뎠다. 나의 모험은 시작된다. 자, 어, 그냥 풀떼기 먹어야지. 풀떼기 없고 대충 생겨 먹자 그냥. 자, 싹싹 긁어 먹었고 골목에서 기분 나쁘게 생겼다. 돈 그렇다. 아이고, 돈이 세 개였는데 하나가 된 것 같아. 한물이었고 충무공의 검을 뽑아내고 근력, 체력. 근력이 없어? 그냥 도와주자. 아, 근데 체력 없을 것 같은데. 어, 방어 계획을 짜야겠지? 오, 다행히 멘탈 어떻게든 회복했고 일단 떠나도록 하고. 쇠파이프로 무장한 남성 두 명이 길을 했다. 근데 나 지금 총이 없어. 대화를 시도해봅시다. 아, 그거 동무? 어, 보자. 용접 마스크가 대담하다. 깡송 기다린 빼서. 날 건드리면 큰일 날걸.
하, 체력도 한 칸 없어졌구만. 쥐, 도망, 아, 잠깐만. 나 이거 잘못 선택했어. 손이 미끄러졌어. 근데 나 지금 돈도 없네. 딱히 살만한 게 없다. 어, 거, 한번 붙어봅시다. 어, 돈이 없어서 못 붙을 것 같구만. 자, 무척이나 건강했는데 즉시 데려오라고 말씀했다. 내게 줘야 할 것이 있다. 알려줘야 될 군인 세 명이 같이 다닌다. 어디서 눈에 띄기 쉽다. 확인해보면 당신의 지도를 고개를 끄덕인다. 아우, 약 사세요 하고 사방으로 삐죽삐죽 했는데, 뭐야, 돈 언제 생겼지? 교섭은 뭐야? 붕대 두 개 삽시다 그냥. 아, 됐어, 떠나. 물이 다 떨어졌는데 어, 마을에서 구해야겠지. 그냥 참고 말지. 씨. 어우, 멘탈아. 아, 지금 체력이 별로 없네. 이거 붕대 하나 쓰면은 되나? 그건 안 될 것 같고, 일단 도안은 주자. 여자가 씩 웃고 내가 직접 작전을 짜면은, 오, 다행히 돈 한 칸 얻어줬고, 콘크리트 위에 걸터앉은 노인. 그럼 어떻게 다녀야 됩니까? 은신술. 근데 은신술은? 이게 왜... 은신술도 어딘가에 쓸 땐 있겠죠? 야, 문짝을 뜯어낸다. 와우. 팔 뻗어 내부를 대덮어 보는 게 낫지. 맛도 영양도 뛰어난 초코바? 초코바 그냥 탄수화물만 있는 거 아닌가? 일단은 먹어. 체력, 야, 체력을 주는 거 아닌가? 어, 체력도 준 거 같네. 동심으로 돌아가자 하고, 의학 뭐야? 의약품 좋았어. 서울의 십구 퍼센트는 이영양자와 같은 선택을 했다 라고 하네요. 어, 뭐라 쓰여 있는 거지? 영어가 없어. 무시해. 잠깐만, 그러다가 뭐 갑자기 뭐 그 뭐라 하지? 의약품 쓰면은 되는 거 아니야? 퉁퉁 되는 거 아닌가? 음, 돈은 없어. 돈 없어, 씨. 나 돈 없다, 씨. 개박하는 뭐야. 따금씩 누구나 그럴 때가 있다. 쓸쓸하게 보인다. 통기타? 있잖아. 연주해보자. 자, 형체가 있다. 쓰러졌다. 가진 걸 뺏어 그냥. 야, 미군과 적대적이래. 큰일인데? 여보세요. 가죽 옷을 입은, 아, 가죽 옷을 입은 여자가 당신에게 다가온다. 물건이 필요한데 무슨 물건인지나 좀 알고. 미안하다. 나 방독면이 없다. 야, 표지판을 가져다 보는데 나 지금 영어가 몰라. 아, 뭐 진짜 미국인이네. 일단 지금 정신이 혼미해지니까 일단 지혈제를 좀 사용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 김씨가 말했던 술집 삼 층짜리 건물이 되어 있는데 테이블, 손님, 술 모든 것이 갖춰져 있다. 돈을 내고 들어가자. 사람들과 대화해보자. 술이 약하구만. 어. 군인이요? 요즘 세상에 군인 있지 당연히. 군대는 개박살이 났대. 아주 그냥 멍청하게 대처했대. 내가 본 건 세 놈이었고 장교복에 뭐 어쩌고저쩌고. 칠경비단은 뭐지? 칠경비단 하면 국군수박 산하부대인데 칠경비단 부르면서 서울지역을 통해 나오. 아, 아까 말한 군인은 어떻게 됐냐? 컴퓨터를 사용할 수 있는 곳 한잔하자. 그 다음에 이내 잘 떴고 칠경비단 성균관대학교. 오, 부목 좋았어. 얼굴 퉁퉁 벗고 돈이 없어. 나뭇가지를 부러뜨려 겉, 어, 체력이 없어졌어. 자물쇠 따. 의약품 좋았고. 어, 오케이. 의용, 의료, 의료용 나노머신. 마님을 발견했고, 어, 은신술 레벨 이거든. 자, 바로 들어가지고, 자, 약수터를 가면은 바로 물을 퍼마셔야겠지. 그래, 비가 쏟아져 내리는데 맞으면서 가자. 체력이 다 떨어졌다. 자, 일단은 여기서 <laughs> 지금 다시 죽었어요, 심지어. 그렇군. 또 뭐 없냐. 이거는 했죠. 기계공학까지. 아, 돈 하겠어. 컴퓨터 기술까지. 수색 떠나. 자, 일단은 자, 날렵함을 가르쳤죠. 아팠다. 그냥 참아. 감염. 이건 초록색으로 하는 게 아닌데. 일단은 냄새가 나는 방향으로 가보자. 파리가 얼마나 크다고? 시체를 뒤질까? 으, 멘탈. 아, 이건 멘탈, 이건 인정한다. 자, 이 정도 더위는 참을 수 있지. 콘크리트, 폐허, 아저씨. 이렇게 됐을 때 챙겨주었다. 오, 돈은 이제 이렇게 됐어.
마님으로 가는데 지금 멘탈이 지금 멘탈 상태가 지금 굉장한데 휴대폰이 울리는데 사례는 그 친구가 걸세. 자자, 기계도사 이게 뭔데? 왜 이래. 흥미롭군. 해야지 뭐. 해보자 일단. 십자가 모양이네. 우리 엄마 목걸이. 엄마한테 잘하자 달성. 유에스비야 해도 갈 수 있나? 일단 가봐. 다가가. 여기서? 그러면 안 되지. 다가가자고. 아, 역사학이 지금 내가 있는 거는 맞는 것 같은데 뭐 없는 것 같은데. 일단은 도와드립시다. 역사는 또 난데. 역사는 또 잘하는데. 일단은 가봅시다. 안개를 받아들여. 간지럽혀. 앞으로 걸어가. 아이고, 멘탈 깨졌고. 하하하. 도봉산 마을. 뚝딱뚝딱. 점점점. 들어가. 우울함까지. 이건 초록색이 아니잖아. 엄마 아빠? 오, 엄마 아빠는 당신을 보... 어, 진짜? 이건 진짜야. 좋았나? 진짜? 과연. 아이고, 멘탈이네. 아, 멘탈 깨졌다. 이거 어떡하지? 도와주자, 일단. 통솔력이 없어. 야, 이제 뭐 돈만 있지 뭐 나머지는 다 없잖아. 이거 돈만 있잖아. 이거 뭐 써야 될 것 같은데 내 생각에. 일단 역사 안으로 뛰어가면 안 될 것 같아. 야, 일단은 대화를 시도합시다. 그 동무 대화 좀 합시다. 백승민에게 돌아간다. 요렇게 됐고, 암호에도 풀었어. 암호화된 군사기밀. 내가 가지고 있다 치면 사례금을 두둑히 챙겼다. 컴퓨터 기술 배웠다. 컴퓨터 기술 좋았고, 자, 통기타 억지로 잠에 든다. 아이고, 아, 이거 없네. 자, 오늘은 이건 이렇게 죽어봤는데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